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Yeah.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너무 떨립니다.
Yeah. Socks in the house.
곧 비행기 탑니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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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Stop. 3, 2, 1.
아, 여권입니다. 저희 지금 탑승 수속하러 갑니다. 게이트로 갑니다.
46번 게이트가 어디야?
46번 게이트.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지금은 10시 33분이에요.
얼굴 가까이 대지 않아도 됩니다.
네. 11시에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기다리는 게 힘드네요.
너무 너무 피곤한 상태입니다.
금색에 눈이 팔린 동호. <laughs>
Cheers.
여기는
우와, 두바이 타워.
두바이 공항 면세점이에요.
하지만 made in China인 거.
Made in China. 지금
눈 대놓고 찍으면 이게 나왔다.
몰디브를 가기 전에 두바이에서 경유하면서 커피 먹으러 왔어요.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우와, 여러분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얼마입니까? 말씀해 주세요.
이것은 12,000원짜리 커피입니다.
<laughs>
12,000원짜리 커피예요.
12,000원인데 여기 지금 공간도 남았어요. 아, 먹으라고?
드디어 커피 시음입니다. 드셔보세요.
12,000원짜리 커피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엄청 맛있어.
한국 거보다 맛있어? 네?
바닐라 시럽 하길 잘했다.
오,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좋은 커피 원두를 쓰나봐.
그니까 바닐라 시럽 하니까 맛있지? 하길 잘했다.
약간 바닐라 라떼 같으면서도 또 커피 향도 좋고 12,000원짜리일만 하네. 근데 이거 나 두 번 빨면 다 사라진다.
부드러워. 너무 아껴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제 안 먹었어. 4시간의 기다림 끝에
두바이에서 말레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에 탔습니다.
몰디 얼굴 엄청 이상하게 나와.
어때? 탔습니다.
뭐 얼굴 엄청 크지?
앞으로 나오니까 그치? 이제 저희는 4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또 갑니다.
4시간 후에 봐요.
이따 기내식도 보여드릴게요. 아, 됐다. <laughs> 저희 드디어 말레에 왔습니다. 예! 근데 아직
바다 sea view. 자, sea view. 이
13시간 비행기 타고 왔지만 또 비행기를 타야 합니다. 여기 굉장히 습하고 근데 바다가 너무 반짝거려서 이뻐요.
막히고
숨 막히고 빨리 리조트 가고 싶어요. 근데 바람은 불어요.
보트 타나 보다. 보트 바로.
보트? 아, 재밌겠다. 보트에서 볼게요. 아이언맨 동호 안녕. 안녕.
LA 다저스 팬이신가요?
LA 다 뒤졌어요?
예, 아니요, LA 다저스요.
LA 다 졌어요. 다 졌어요?
LA. <laughs> 아니, 이 모자는 뭐죠?
로스앤젤레스요.
LA 다저스라고 써져 있는데
LA 다 졌어요.
LA가 다졌어요?
네, 다 졌습니다.
아이언맨 한번 해주세요.
네. 바로 바다야. 대박.
드디어 스피드보트에 탔습니다. 아직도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그걸 그렇게 하면 너무 창피한데?
네? 아직도 도착을 안 했군요. 30분 더 가야 됩니다. 그러면 리조트 가서 봐요. 응.
아, 예.
와, 완전 맛없는 와인. 맥주 먹고 싶다. 완전 맛없는 와인.
맥주는 맛있고.
맥주 먹고 싶네요. 완전 맛이 없네요. 드디어 디갈리에 왔습니다. 드디어 디갈리 왔어요. 출발한 지 몇 시간이죠?
개인 방송에 26시간 됐을까?
2시, 오후 2시에 출발해서 지금 한 12시로, 와, 하루가 넘었어.
여기
하루가 넘고 한 30시간 정도?
한국 시간은 12시 16분인데 12시 16분이면은 30시간, 그렇지.
한 30시간 정도. 2시에 출발했으니까. Oh my god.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따 방에서 봐요. 안녕. 따라따
따 따다다다다다 다라라따 다라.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미니바 침대 welcome 허니문.
와, 허니문.
대박. 화장실도 보여줬어요. 그렇죠.
와, 대박.
스파 스파 so clean. 수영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와. 와, 화장실이 우리 큰 방보다 더 커. Open the door, please.
아, 잠시.
당기는 것 같아. 아, 잠깐.
응, 열렸다. 잠겼어.
오, 오, 오.
Wow. 불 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라라라따. 자, 어디서 불 켜니?
우와.
Wow.
오.
오, 안 보여.
거의 보여? 대박.
여기는 내일 아침에 더 자세히 찍는 걸로 하고.
우와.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서 피자 먹을 수 있고. Good, good. 여기 또 있어.
아, 조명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키는 건가 보다.
아, 여긴가?
됐다. 그래도 여기까지밖에 안 켜지네.
아, 대박 대박. 물 따뜻하나?
아니, 안 따뜻하지. 안 따뜻해. 이리 와.
물이 없네. 물이 있나? 물이 있네.
있어 있어.
조금밖에 없네 물이.
아니, 가득 차 있어.
그래?
가득 차 있잖아. 여기까지 차 있는데?
아, 그래?
어, 여기까지 차 있잖아.
차가워? 아, 따뜻하네?
<laughs> 우리 일로 와. 우리 시그니처 해야지.
아.
자, 몰디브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네. 드디어.
이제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밥 먹을 할로윈 파티 즐기러 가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
천국에 왔어요. 진짜 예쁘다. 근데 얇아 보여.
얕아 보이겠지.
얕아 보여.
아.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우리 차 키 안 가져왔다.
아, 맞네. 어떻게 문 잠긴 거 아니야?
안 잠겼어. 자. 아침부터 어디 가십니까?
조식 먹으러 가요.
이건 뭐예요?
밥 먹으러 갑니다. 어? 여기 새로 가는 곳이네. 오, 아메리카노 맛있겠다. 그냥 먹어.
아, 진짜 이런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아침입니다. 아메리카노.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어제 저녁보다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샤랄라. 여기 봐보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내 눈빛 해가 날 비춰 짧았던 봄을 보낼 때가 왔다고. 짭짤한 바람 사이로 또 네가 들리잖아 여름이라고. 지난 여름 둘이 타오르던 우리 영원히 잊지 못할 만큼 설렌 계절 같아 like you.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타는 맘은 swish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문득 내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마음껏 소리 질러 나나나 like Winnie and Java 나나나. How are you? Not too shabby. 햇빛이 째려볼 때 바다로 가. See if I care 너의 MBTI. I could care less 모든 것들이 다
선명해져 오는 너야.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타는 맘은 swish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챙길래 선글라스 캡 너의 몸만 가둬도 keep your pants on. 어색하더라도 조금만 전할게. 비밀이니 소리는 줄일게. 바람이 부르니 자연이 달리니 지금 떨리니 보이니 내 웃음이.
맘이 차올라 올라 아주 가까이 들리니 여름 그래 보는 너야. 긴 기다림을 넘어 펼쳐진 me and you. 꿈같이 더 깊이 더 깊이 날 맡겨 오롯이 오롯이 가장 뜨거운 여름이 될 것 같아. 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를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Dolphin cruise.
Thank you. Bye.
저희 지금 dolphin cruise 보러 왔어요. 엄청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
아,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돌고래를 볼 수 있을 것 같나요?
굉장히 오늘 예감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또 행운의 커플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행운은 또 뒤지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도요. 돌고래를 꼭 봤으면 돌고래 나타나면 또 갈게요. 잠이 온 정원. 돌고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박. 오, 엄청 우와. 와, 신기해.
우와. 신기해.
와, 진짜 신기해. 우와. 우와.
와.
우와. 보고 있는 게 맞아? 대박.
신기하다. 오.
우와, 엄청 많다. 우와.
와. 신기하다.
어머, 어머, 어머.
햇살이랑 구도랑 완벽한데? 나타나는 그.
내 비로.
대박. 와.
우와. 우와. 오, 여기 찍으셔야 돼요? 오.
바투다.
따뜻하.
향 피워져 있어. 바투다.
왔습니다.
바투다.
못 올 뻔했지만 극복하고.
바투다.
오, 이뻐요. 네. 계단.
바투다.
Thank you.
굉장히 무서운 음식. 오늘은 흐려서 그렇게 이쁜 노을이 안 보일 것 같다. 봐봐. 그지?
마지막 밤을 즐기러 갑니다.
동호 얼굴이 뚱뚱 부었네요.
한마디 하시죠. 마지막 밤을 즐기러 가십니다.
오늘 금요일 시간이 빠릅니다.
잠만 잤으니까 빠르죠.
<laughs> 오늘 푹 쉬었어요. 마지막 밤. 제이드 예약해가지고 7시에 제이드 왔어요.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오빠가 지금 삐졌어요. 맛있는 것도 많이 안 먹는다고. 그리고 오늘 아파가지고, 아픈 것도 아니고 두드러기 나서 밖에 못 나갔는데 그래서 스노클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지금 서운해하고 속상해하고 있어요. 속상함이 지금 서운함으로, 안타까움이 속상함으로 변질됐고 속상함이 서운함으로 약간 감정이 심해진 것 같아요. 제가 잘 풀어줘야 되는데 많이 미안하네요. 다음 해외여행 때는 더 잘 먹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해야겠어요. 하지만 처음 본 음식은 너무 무서운 걸, 너무 느끼하고. 아휴, 아까 눈물이 많이 날 뻔했지만 참았어요. 그리고 조금 서운하기도 했는데 이해해요. 오빠가 나 좋아해서 그런 거니까 thank you. 그가 오고 있습니다. 이따 봬요. 뭐지? 가지인가?
핌.
응?
치킨 만두.
민영이.
민영이. 동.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물.
나드 콜라.
제로 콜라.
오, 맛있어.
레몬. 보세요.
스파게티 먹어보겠습니다. 수저로 안 주시네요.
스파게티.
아, 무서우니까 조금만 먹어볼게요.
뜨겁겠다. 뜨겁지? 어때?
그냥 토마토 스파게티.
진짜?
망가뜨려도 돼?
응. 이거는 새우튀김.
해좀 먹어봐봐.
새우튀김은 실패할 수가 없는 음식인데 과연?
과연 그 소스가 궁금해.
일단 그냥 먹어보고.
찍어줄게. 바삭. 안에 보여줘. 오!
일단 그냥 맛있어.
그냥 새우?
그냥 새우는 맛있거든? 그냥은?
응.
그냥 새우튀김이거든? 아, 이 소스 좋아.
카레. 탄도리?
거의 몇 번 먹었던 소스다.
뭐 어디서?
민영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소스.
나 별로 안 좋아하는 소스?
<laughs> 마지막 날 조식 기분이 어떠신가요?
마지막 날 조식입니다. 약간 아쉽기도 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조식에 눈을 뜨기 시작한 마지막 날에 눈을 뜨기 시작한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 한국으로 갈 생각하니 기분이가 좋군요.
<laughs>
아, 한국 갑니다.
수상비행기.
드디어 한국 가요.
수상비행기 타러 가요.
한국, 한국.
화나 있네 민영이. 왜 화났죠? 왜 화났죠?
이름 모를 섬에 투척당했거든요.
왜 이름 모를 섬에 기다리고 있죠?
모르겠어요. 4명의 승객을 다 태워야 돼요. 여긴 약간 움막같이 생겼다, 맞지?
근데 여기도
아, 시원하다. 점점 시원해지고 있어요.
좋은데? 이제 내리는 것도 나쁘지 않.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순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난 별이 되었다고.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내게 퐁당 빠져버린 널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펴펴펴 편지를 써 밀물이 밀려와 또 못 지워.
추억이 될 뻔한 첫 느낌 너랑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난 별이 되었다고. 시간의 강을 건너 또 맞닿은 너와 나 소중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해줘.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